저는 아침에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아침에는 스킨으로 얼굴 닦아내는 거 그거 잘 안 해요. 안 하고 바로 크림을 바르는데 바르기 전에 요거가 요즘 제품들은 참 이름이 길어요. 그쵸? 네. 아쿠아베일 스킨크림 오니바 크림입니다. 이게 뭐로 만들었게요? 절대 못 맞힐걸요? 힌트는 제가 좀 좋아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막걸리로 만든 크림이라고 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근데 향은 막걸리 향이 나면 좋았겠지만 막걸리 향이 나지 않고 완전히 무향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전혀 없는 아주 퓨어한 제품이라서 제가 또 애정을 하는데 일단 너무 건조하니까 먼저 바를게요. 이거는 낮에 바르는 크림이고 밤에 바르는 크림은 또 다른 게 있어요. 그거는 이따가 밤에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낮에 바르는 하얀색 크림은 제형이 조금 라이트해요. 라이트하지만 좀 수분감이 꽤 오래 지속이 됩니다. 외출하고 돌아올 때까지 건조하지 않게 해줘요. 그리고 제가 민감성 피부다 보니까 성분표를 좀 보고 사는데 얘가 그런 유해 성분이 하나도 없다고 제가 분명히 봤거든요. 그 유해 성분이 없다고 했는데 이걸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있다. 읽어드릴게요. 무자극의 20가지 피부 유해 성분 무첨가. 요즘에 피부과 시술 이런 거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리고 좋은 크림을 발라도 피부가 이제 그 성분들을 다 이제 흡수도 못하고 그런 게 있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내 피부가 그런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바탕을 깔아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피부 장벽을 올려주는 건데 이 크림이 그 피부 장벽을 딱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크림이라고 합니다. 저도 오늘 설명하는 덕분에 확실히 알았네요.
옛날에 막 막걸리 세안하고 막걸리 화장솜에 적셔서 붙이고 이런 거 유행했었잖아요. 해보셨어요, 본인도?
아니요, 못 해봤어요. 그럼 세수하다 먹나? <laughs> 세수하다 나도 모르게 마실 것 같은데. 직접 하면 좋대요?
그렇게들 많이 하신다고 하시던데.
하긴 막걸리를 만드시는 분들이 손이 그렇게 좋으면 그걸로 세수하면 피부도 진짜 좋겠지? 그래서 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녁에 또 쓰는 애가 있어요. 걔는 핑크색이에요. 그 핑크색은 좀 이따 저녁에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